2. 스포츠. 2. 전략형 스포츠, 움직임을 즐겨요. 공치기와 받기. 활동 4. 협동 공치기와 받기 게임을 해봅시다. 준비물에는 소프트 발리볼이 있습니다. 1. 4명씩 두 모둠을 이루어 각 위치에 섭니다. 2. 공격 모둠은 공을 치는 구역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공을 쳐서 수비 모둠으로 보냅니다. 3. 수비 모둠은 넘어오는 공을 받아쳐서 3번 안에 상대 모둠으로 넘깁니다. 수비 모둠이 3번 안에 공을 넘기지 못하거나 친 공이 경기장 밖으로 나가면 공격 모둠이 1점을 획득합니다.
공을 받을 때 친구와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4. 점수를 획득한 모둠은 공을 치는 구역에서 다시 공을 쳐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5. 정해진 시간 동안 획득한 점수가 가장 많은 모둠이 승리합니다.